안녕하세요. 아, 이천십구 년 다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내년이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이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뭘 할지 알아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이 되면 아마 새해 계획을 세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책, 바로 아토믹 해빗, 아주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어, 이 책을 읽은 지는 좀 됐어요. 근데 이제 시기상 지금 이 책을 리뷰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저를 위해서도 말이죠. 우리들은 모두 이제 새해가 되면은 신년맞이 목표 설정을 하죠. 흔히 하는 것들이 이런 게 있잖아요. 뭐 다이어리를 사고, 그리고 연간 플래너를 사고, 이런 것들을 하죠. 어, 하지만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가 지나면 어, 우리는 그냥 단순히 다이어리 수집가가 되죠. 안 쓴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우리가 새해에 가장 많이 세우는 목표, 바로 이 다이어트랑 그리고 영어 공부, 뭐 필라테스, 개인 피티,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끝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맞이하죠. 우리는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세운 목표에 달성하기 위해서 중요한 거는 바로 습관입니다. 습관. 근데 이 습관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 습관을 만드는 거는 뭐 목표가 크고 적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그리고 우리의 의지도 문제가 아니고, 가장 큰 문제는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습관을 만들기 위한 시스템을 잘 갖췄냐 못 갖췄냐에 따라서 습관이 되고 안 되고가 결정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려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흔히 세우는 목표인 다이어트를 가지고 갑시다. 왜냐? 저도 다이어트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습관을 시스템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인드셋, 두 번째는 환경 바꾸기, 세 번째는 습관 묶기. 첫 번째 마인드셋부터 알아볼까요? 내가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한다. 그때 우리는 이 마인드 측면에서 이 정체성을 변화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이어트를 오 킬로그램 뺄 거야, 십 킬로그램 뺄 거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라는 이제 정체성을 가지라는 거죠. 근데 이 목표가 일 킬로그램든 오 킬로그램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내가 세운 목표를 딱 달성을 했을 때 내 정체성이 강화가 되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이게 정체성이 강화가 되면 주변 사람들도 날 인정하기 시작해요. 어? 쟤는 진짜 한다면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시선을 주변으로부터 내가 받아들이면 더욱더 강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습관화가 되기 쉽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인드셋 관련해서 다른 전략은 이 롤모델의 관점이라는 게 있어요. 롤모델의 관점. 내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을 때 내가 되고 싶은 어떤 뭐 몸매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몸매의 사람은 나랑 똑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과연 어떻게 생각할까를 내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 앞에 산의 진미가 딱 놓여 있어. 굉장히 먹고 싶잖아요. 그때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세운 롤모델이 이 사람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가진 욕구를 억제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환경 바꾸기입니다. 환경 바꾸기. 일단 얘기만 들으면 대충 감이 오죠. 뭐 첫 번째로는 이런 겁니다. 주변에 있는 음식들을 다 치우는 거예요. 뭐 집에 있는 과일이나 아니면은 뭐 과자 같은 것들을 안 보이는 곳에 치우는 게 첫 번째고, 배달 앱을 많이 사용한다. 그러면 배달 전단지나 아니면 뭐 배달의 민족 같은 앱을 삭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환경 바꾸기에서 저도 좀 써먹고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게 있어요. 하나의 공간에서 하나의 행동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식탁에서 일상적인 식사도 하고 그리고 여기서 다이어트 식단도 먹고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느 순간 다이어트 식단을 먹는 와중에 어, 내가 먹었던 일반식이 자꾸 떠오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다이어트 식단을 먹는 장소를 딱 정해놓으라는 거예요. 거기서는 다이어트 식단만 먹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장소에서는 딴 생각이 들지 않도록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다른 전략으로는 내가 다이어트를 하려고 할 때 운동을 할 거잖아요. 그럼 운동복이랑 운동화 같은 게 있죠. 이런 것을 굉장히 잘 보이는 데다 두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은 내 방문 바로 앞에 둔다던가 내 책상 위에 둔다던가, 그러니까 보자마자 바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자동적으로 떠오르게끔 이렇게 만드는 전략도 있고요. 어, 다른 전략으로는 어, 굉장히 나를 자극받게 하는 사진 있잖아요. 다이어트를 하게끔 자극하는 사진을 뭐 집 벽에 붙여놓는다던가 아니면 내가 다짐한 문구를 뭐 책상에 붙여놓는다던가 이런 방법이 있다. 이런 것들이 다 나의 환경을 바꾸는 그런 전략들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습관 묶기가 있습니다. 습관 묶기. 이 습관 묶기라는 건 이런 거예요. 자동 반사 루틴 짜기라는 거를 이제 단어는 제가 대충 붙였는데 이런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몸무게를 잰다던가 아니면 샤워하기 바로 직전에 뭐 윗몸 일으키기를 뭐 열 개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이미 습관화돼 있는 거랑 내가 목표로 세운 거랑 같이 묶어버리는 거죠. 같이 하게끔. 그러면은 내가 하기 싫은 거를 할 때 생기는 이 저항을 최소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습관 묶기 전략으로는 이런 것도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과 습관을 묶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나는 뭐 무한도전을 보는 걸 좋아해. 이럴 때는 그래 그럼 무한도전을 보면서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같이 운동을 하거나 이렇게 같이 묶은, 묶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가진 저항성을 이렇게 낮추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이 책에는 되게 다양한 전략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지금 말씀드린 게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왜냐하면 실제로 제가 이런 기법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습관을 만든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어, 마무리를 하자면 약간 습관이란 거는 약간 어떤 일련의 자동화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동화된 시스템이라는 거는 내가 의식 없이 그냥 한다라는 거죠. 내가 의식 없이 뭔가를 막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에너지를 적게 쓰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안 받죠. 내가 의식하지도 못한 사이에 그냥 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습관 만드는 게 힘들어도 한번 습관이 딱 만들어지면 그때부터는 힘들지 않고 계속 간다 이거죠. 그래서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 습관을 만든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좋은 습관을 또 다시 만들어낼 확률이 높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인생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다. 바로 이게 핵심이죠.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 모두 목표한 바의 습관화를 이뤄서 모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다이어트는 지금 시작한 지 이 주 됐고요. 어, 저녁을 안 먹기 시작하는 게 좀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마인드셋 전략을 활용해 가지고 그래, 계속 개돼지로 살 순 없지 라고 이제 제 정체성을 변화시키면서 이게 성공적으로 조금 조금씩 줄이고 있는 거죠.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습관을 만든 게 뭐가 있냐면, 이 책을 읽는 습관에 제가 적용한 전략은 뭐냐면 한 공간에 하나의 행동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거실을 그냥 책 읽는 공간으로만 써요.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해요. 이 공간은 오로지 책 읽는 공간. 그래서 이 의자에 앉으면 바로 그냥 무조건 책만 봅니다. 근데 이게 효과가 좋아요. 딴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효과가 좋더라. 이건 제가 경험을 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 제 사례를 좀 예시를 좀 들었고요. 뭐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습관만들기 화이팅!